앞서서 우리 앵커님께서 너무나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뭐 몇 가지 포인트만 잡고 바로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우주항공 분야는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죠? 12월 11일부터, 그러니까 스피어가 12월 11일부터 여러분께 공략을 해드리면서 그 이후에 정말 많이 올라갔죠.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주항공 분야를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배경이 있었죠. 가장 큰 상승 모멘텀은 바로 스페이스X의 연내 상장입니다. 이 연내 상장 규모가 사상 최대예요. 그러니까 글로벌 전 세계적으로도 가장 큰 규모의 상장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 이목이 쏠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거기다가 한화그룹의 적극적인 의지까지, 여기에서 26년도 누리 5차 발사에 대한 부분, 거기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2032년까지 달 착륙선 추진 시스템의 개발 사업에 뛰어들면서 이러한 부분에 따라서 더 개별적인 상승 모멘텀까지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놓여져 있습니다. 특히 이 우주 패권은 여러분들께서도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미국과 러시아가 굉장히 각축전을 벌이다가 미국이 결국에는 승리했죠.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아직도 이 우주 경쟁에 대한 부분들은 치열한 경쟁이 이어지면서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투자를 해 나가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사업 자체가 확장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서 제가 여러분들께 12월 29일 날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근데 이때도 제가 여러분들께 좀 늦게 말씀드린 걸 가지고 온 거예요. 제가 12월 11일 날 가지고 왔던 종목이 바로 스피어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였죠. 그리고 나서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저는 업종을 뭐 어떤 다른 전문가분들의 방송을 제가 자세하게 보진 않아서 잘 모르지만 저는 몇 가지 업종들, 그러니까 딱 손에 꼽는 업종들만 가지고 매매를 합니다. 지금 시장에서 강할 업종들, 앞으로 전망이 좋을 업종들 위주로만 공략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종목들도 공략하는 종목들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그 가져왔던 종목들만 똑같이 가지고 오고 그 종목들이 강한 상승 흐름을 이어지는 걸 여러분께서도 계속해서 함께 지켜보고 계시죠. 12월 29일 날 공략을 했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공략 이후에 1월 9일까지 딱 20일 걸렸는데 29%라는 상승 흐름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함께하는 공간 안에서 공략을 안 했다면 굉장히 섭섭했겠죠. 이미 12월 19일까지 공략했던 종목이 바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때 공략을 했어요. 이때 왜 공략을 했을까요? 우리가 자, 여러분들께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종목들을 공략을 할 때 팁이 있습니다. 이 종목들을 종목에 대한 기초 체력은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되고요. 기초 체력 물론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바로 업종에 대한 방향성입니다. 앞으로 이 업종이 계속해서 커나갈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체크해 봤을 때 그중에 굉장히 대장주죠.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우주항공뿐만 아니라 방산 쪽까지 엮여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두 부분에 대한 부분, 특히 실적도 굉장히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중요 라인대, 자 보시면 저점을 올리는 이중 바닥을 만들어 줬을 때 우리가 공략을 했고요. 이때 12월 19일입니다. 2시 18분에 매수 기준가 89만 8천 원에서 90만 3천 원의 매수 기준가를 잡아드렸고요. 잡은 이후에 36.30%. 자, 사상 최대 신고가를 경신했죠. 이렇게 경신하기 직전에 공략해 나가면서 상승하는 흐름들을 극대화시켜 나가고 있는 매매를 함께하는 공간 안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에 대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전망을 간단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짚어나가면, 자, 앞선 이 상승 파동의 비율입니다. 비율에 저가 대비해서 딱 100% 오른 구간을 오늘 강하게 돌파했죠. 그러면서 확실하게 넘겨줬고 저가 대비해서 123.6% 상승한 119만 5천 원 라인대까지도 돌파했습니다. 따라서 이 구간 안에는 이제는 콘크리트 지지 라인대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제는 눌린다 하더라도 이 라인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강한 상승 랠리 기대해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오늘 이렇게 빠르게 올라왔던 라는 부분들 추가적인 상승 흐름도 더 지속될 수 있다라고 봐요. 그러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가 있냐? 저는 130만, 그러니까 128만 원에서 132만 원 라인대까지 이 구간까지는 충분히 한 번 더 올라갈 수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은 꾸준하게 지켜보시면서 아직 공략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이 라인대 119만 5천 원 라인대를 이미 돌파했기 때문에 오늘의 고가 122만 4천 원 라인대를 돌파했을 때 단기적인 공략가 혹은 눌렸을 때에는 우리가 117만 원 라인대에서 119만 5천 원 라인대 이 구간 안에서는 우리가 단기적으로 눌림 반등 흐름까지 기대해 보면서 이 종목도 함께하는 공간 안에서 꾸준하게 공략해 나가도록 하고요. 다음 종목 현대로템입니다. 현대로템 오랜만에 가지고 왔죠. 현대로템의 경우에도 자, 중요 지지라인대가 명확합니다. 이 지지라인대가 쭉 그어보면 이 지지라인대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이중바닥을 만들어줬어요. 저점을 올리는 이중바닥, 거기다가 이 넥라인이라고 하는 목라인이라고 하는데 이중바닥의 목라인까지 강하게 돌파를 해놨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가볍게 움직일 수가 있는 종목이에요.
이 현대로템의 경우에도 향후 3년에서 5년간의 일감을 모두 다 확보를 했습니다. 수주가 꾸준하게 쌓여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에 대한 우상향 흐름 충분히 기대할 수가 있는데 이 일목균형표의 구름대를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반등 흐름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타점들 지켜보시길 바라겠고요. 올라갔을 때 전 고점까지는 무난한 상승까지도 우리가 지켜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함께하는 공간 안에서 함께 공략해 나가보도록 하고요. 혼자 하기 힘든 분들은 제가 함께하는 공간 안에서 실시간 방송을 올려드립니다. 매주 화요일 날 함께 공략을 하는데 제가 이렇게 방송에서 제주반도체를 공략했었죠. 왜 공략을 한지에 대한 부분들 설명드리면서 함께 공략했던 우리 시청자분의 매매 일지까지 함께 만들어 나갔고 결국에는 이분이 48%라는 상승 흐름까지 함께 만들어 나갔죠. 그래서 혼자 매매하기 힘든 분들은 이런 교육방송까지도 활용해 보면서 여러분들 수익이란 목적지까지 안전한 항해 이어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